안녕하세요. 무지개쌤입니다. 오늘은 조음치료 관련 교구를 소개해드리고 그 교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음소별로 교구가 각각 다른데요. 제일 처음으로 먼저 지읒 관련한 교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줄까 말까 피자 가게라는 교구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이 교구를 활용해서 지읒 발음을 가르치는 방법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안에 보시면 이렇게 4장의 그림판이 있고, 그리고 여기 작은 그림 카드랑 주사위가 함께 들어있어요. 이렇게 각각 재료 그림판을 하나씩 가지고 재료 카드는 3장씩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재료 카드를 먼저 뒤집어 볼게요. 네, 노른자가 나왔는데 해당하는 재료가 없으면 이 재료 카드를 상대방에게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신 재료 나왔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 재료 카드를 건네주는데, 상대방은 재료를 받겠습니다 혹은 재료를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재료 카드에는 모두 지읒 음소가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 가재, 마요네즈, 치즈, 감자 등등 이렇게 지읒이 들어간 음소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재료가 왔습니다. 재료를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도 재료의 지읒을 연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입니다. 네, 이렇게 보드게임 형식으로 지읒 음소를 열심히 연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를 소개해드렸고요. 네, 이번에는 아이들이 아주 어려워하는 음소죠. 시옷을 학습할 수 있는 보물 숨바꼭질 교구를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놀이는 이제 여기에 있는 시옷 음소가 들어간 소중한 물건 카드를 숨기는 놀이를 통해서 시옷 발음을 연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라고 보시면 돼요. 한 사람은 눈을 가린 상태에서 한 사람은 이 소중한 물건 카드를 원하는 곳에 숨기는 거예요. 이렇게 카드 밑에 숨겨주는 거예요.
다 숨기고 나서는 다 숨겼다 라고 말하면서 시옷 발음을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과 함께 카드를 숨긴 곳을 찾고, 찾았으면 신발 찾았다 라고 말하면서 또 시옷 발음을 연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교구는 좋은 게 보시면 알겠지만 그 시옷이 들어간, 시옷 음소가 들어간 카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그림 카드만으로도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 이 작은 보물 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단어 카드만으로도 활용하기가 좋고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이제 그런 교구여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니은 음소를 연습할 수 있는 교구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게임 방법이 굉장히 재미있어서 아이들이 즐겁게 조음 치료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너구리 카드를 놓고, 그리고 소품 카드와 행동 카드는 가운데에 두고요. 이제 차례를 번갈아 가면서 행동 카드를 뽑아요. 네, 이번에는 리을 발음을 연습할 수 있는 교구하고 게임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상상의 동물을 찾는 그런 게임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동물의 모습이 섞여 있는 그림 카드를 펼쳐놓고 먼저 머리 카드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 머리라고 리을 음소가 들어간 말을 연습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 카드를 뽑아요. 개미 다리라고 말해요. 그 다음 꼬리 카드를 뽑을게요. 호랑이 꼬리라고 말해요. 그렇게 한 다음 코끼리 머리에 개미 다리에 호랑이 꼬리를 가진 동물을 찾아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찾으면 이 카드를 가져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게임인 거예요. 네, 이런 방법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리을 발음을 반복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개발된 그런 교구입니다. 인사이트 와이즈 박스에서 나온 교구이고 언어재활사 선생님께서 개발에 참여하신 교구라서 그런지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치료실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조음 치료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